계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 시편 백이십칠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같이 읽습니다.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기도함이 감사합니다. 네, 수요기도회 좀 이후에 새벽은 좀 고단하실 텐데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함께 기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솔로몬의 시라는 표제 앞에 좀 더 추가된 내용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백이십 편부터 이제 백삼십사 편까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공통된 표제어에 묶여있는 시를 살펴보는 중에 오늘 여덟 번째 시인데, 이 열다섯 개의 시편 중에 솔로몬의 시가 오늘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그 외에 다윗의 시가 어, 앞에서 한 두 개 정도 살펴봤고 뒤에 보면 두 개 정도 더 있는데요. 오늘 내용을 보게 되면은, 어, 일 절에 이 절에 반복되고 있는 표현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헛되다, 헛되다, 헛되다라는 것이죠. 어, 솔로몬의 전형적인 표현 같죠. 전, 전도서를 보게 되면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헛되다는 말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헛되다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또 그것이 어떤 경우에 헛되다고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 일단 일 절을 보시게 되면 집을 세우고 그리고 그 세우는 것에 수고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성을 지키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 일을 감당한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나와 있고, 이 절에 보게 되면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어떻게 보면 어느 시대나 필요한 성공의 기본 원칙 아니겠습니까? 일찍 일어나고 늦게까지 수고하고 무언가를 성취하고 업적을 만들려면 기본적으로 이런 자세가 요구되어집니다. 어, 특별히 여러분, 집을 세운다는 것은 단순히 어, 우리가 볼 때 어떤 주택을 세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집이라고 어, 우리에게 번역된 어, 히브리어의 원어는 이제 바이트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나라의 집, 하나님의 집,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성전 또는 국가를 상징할 때도 쓰여집니다. 그러니 솔로몬이 왕이라는 입장에서 본다면 집을 세운다 할 때는 적어도 국가를 세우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라는 것으로도 번역이 가능하겠죠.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국가를 세우고 성전을 세우고 그리고 그걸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이 모든 것들이라고 할 것입니다. 어, 한마디로 말하면 대단한 업적이죠. 여러분, 한 시대에 어, 태어나서 나라에 뭔가를 기여한다는 건 가문의 영광이라고 할 정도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어, 업적을 이루기 위해서 나름 불철주야하고 동분서주하는 것이 헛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성경이 우리에게 허무주의를 주장하는가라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이렇게 가만히 있다 보면 굳이 그렇게 애쓸 필요가 없네, 노력할 필요 없고 그렇게 열심히 살 필요 없네 라고 여겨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가치관은 그렇지 않죠. 모든 것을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허락하신 모든 것이 크든 작든 하나님을 위하여 쓰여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인생관일 것입니다. 그에 반해 허무주의라 함은 부질없다, 뭐 그렇게 애쓰노 라는 인생의 자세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원하시는 인생에 대한 어떤 적극적인 자세와는 좀 거리가 먼 모습이죠. 그런 헛되다는 말이 무엇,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절 끝절에는 헛되다라는 어떤 진술 이후에 언급하고자 하는 내용이 우리에게 헛됨의 의미를 부각시켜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신 자에게는 잠을 주심도다. 내내 헛되다고 얘기한 다음에 그러기 때문에 이게 필요하다라는 논리를 지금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이하의 내용이 결국 앞에 헛되다고 말하는 내용의 의미를 어, 설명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하나님께서 잠을 주신다는 이 잠의 의미가 뭘까요? 이건 다른 것이 아니라 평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평강을 누릴까요? 바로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또한 이 표현처럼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자들입니다. 어떤 업적과 가업과 성취에 뿌듯해하고 그것으로 자신을 말하고자 하고 그 업적과 성취와 내가 이런 일을 해냈어 라는 그 가정에 자기 애씀을 드러내며 대단한 사람으로 누군가에게 비춰지는 것으로 인생의 만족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누릴 수 없는 평강. 한마디로 말하면 나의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으며 그 하나님을 위해 존재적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누리는 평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헛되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없는 삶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헛되다라는 것은 노력이 부실하다, 애씀이 불필요하다, 성실하게 사는 게 무의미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지 않는다면, 한마디로 하나님과 relation 되어 있지 않는다면 그 자체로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그것이 자기를 위한 것이고 결국 자기의 명예로움과 자기 만족을 향하는 것이겠죠.
아, 그러면서 이 말씀을 보면서 떠오른 본문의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너무 잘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게 되면 한 어리석은 부자가 나오죠. 그 어리석은 부자가 예화로 등장합니다. 어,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 저에게 재산을 좀, 유산을 좀 물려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형과의 관계 속에서 유산을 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예수님에게 요구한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뭡니까? 그 재산의 부유함이 우리 사람의 생명에, 어, 사람의 행복에, 어, 달려있, 사람의 행복, 사람의 생명이, 사람의 행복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누가복음 십이 장 이하에 보게 되면 어리석은 부자가 이렇게 얘기하죠. 농사를 크게 짓고, 그래서 그 해에, 어, 수확물이 너무 많으니까 곡간을 더 크게 짓고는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야, 이제 내가 배불리 먹겠다. 자신에게 말합니다. 이제 누려라. 그때에, 어, 그 예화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이 어리석은 인생아, 네가 그렇게 넉넉히 여기는 그 소유가 내가 너의 호흡을 거두어가면 그 누구의 것 되겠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이 있지 않다. 사람의 행복이 소유의 그 부요함에 있지 않다라는 말씀 속에서 헛됨의 의미를 보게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내게 어떤 것이 두려 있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냐의 그 어떤 가능성 속에서 행복과 그 생명의 기쁨을 확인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그럴수록 인간은 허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성경의 증언인 것이죠. 반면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잠시 여기 적어두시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잘 아시는 말씀인데 그래도 눈으로 읽고 같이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사랑하는 형제들아 하면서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권면하기를 흔들지 말아라. 그러면서 언제나 주의 일에 더욱 힘써라 라고 말하면서 약속하는 말씀이 너희 그 모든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이때 헛되지 않는다는 말이 나오죠. 그럼 여러분, 주의 일은 뭡니까? 교회의 일, 사역만 말할까요? 아님을 우리가 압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러므로라는 말은 그 앞에 부활이 나옵니다. 우리가 장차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서게 된 날이 나올 텐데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을 말할 때에 했던 모든 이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주의 일이 될 때 헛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일하면 다 그게 주의 일일까요? 사역하면 다 주의 일일까요? 반대로 교회 밖의 일은 그럼 주의 일이 아닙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님을 압니다. 성경적인 세계관 속에서 주의 일이라 함은 그 어떤 일이든 그것이 주님의 영광을 위할 때이고 주님을 의지하는 일일 때이고 주님께서 주시는 것에 누림이 있을 때죠. 어쨌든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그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고 그 목적과 동기가 하나님일 때 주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다시 돌아와서 오늘 이 본문의 백이십칠 편에 헛되지 않음은 너가 하는 그 대단한 일들조차 그게 주님과의 관계 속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주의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의 일이 아니니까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있고 그 동기와 목적이 하나님이 아니기에 헛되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방향성의 한 예시가 삼 절입니다. 우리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어, 앞에는 국가를 세우고 성전을 짓고 그걸 위해 애쓰는 어떤 대단한 가시적인 노력을 얘기하고 있는 반면에 오늘 삼 절에는 보라 하면서 결국 보라는 것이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일들이라 할 수 있는 자식을 낳는 일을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 보편적인 차원에서 보면 상대적으로 되게 평범한 일이죠. 근데 그걸 보라 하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표현을 쓰죠. 그 자식을 낳는 자연스럽고 그 평범한 일상을 여호와의 기업, 여호와의 상급으로 보는 자. 그래서 그 안에서 누리는 유익을 감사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여기는 그 사람이 오 절에 보면 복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자녀를 낳고 기르는 어찌 보면 지극히 평범한 일, 국가를 세우고 나라를 세우고 성전을 짓고 가시적인 그 결과와 가업에 비치면 너무 아무것도 아닌 일, 그 일 속에서 보라, 이 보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감탄사입니다. 보십시오 라고 하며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이심을 볼 줄 아는 자, 그것을 여호와의 기업으로 여길 줄 아는 자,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일 줄 아는 자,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고백할 줄 아는 자, 그래서 그 안에 주어진 그 평범한 일상의 유익들을 누리는 자, 그게 진짜 복된 것이다. 그게 진짜 하나님 앞에서 헛되지 않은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뭘 얘기하는 겁니까? 대단해 보이지 않지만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진짜 헛되지 않은 삶이다 라는 것이죠. 달리 말해 일상을 하나님의 선물로 여길 줄 아는 자.
당연한 건 없고 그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아는 자. 호흡하는 것에서부터 내가 오늘 걷고 앉으며 먹고 마시며 살아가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모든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느끼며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와닿으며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 안에서 잠을 잘 줄 아는 자. 내게 달려있기에 불안하고 내가 애써야만 얻을 수 있다는 생각 속에 아둥바둥하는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자. 그게 진짜 행복한 거, 그게 복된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우리의 삶을 권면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자로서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될 것은 구원의 기쁨이라는 어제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의 기쁨은 한마디로 우리 일상을 달리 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험에 있으실 텐데 사랑하면 일상이 달라 보입니다. 내가 사랑받는 자라는 확인 속에서 평범했던 모든 것들이 빛이 납니다. 왜 이렇게 햇살은 평소보다 더 따뜻한지, 왜 이렇게 밥맛은 예전보다 더 좋은지, 늘 먹던 밥이고 <laughs> 늘 먹던 김치인데 사랑받으면 확인하고 사랑할 줄 알며 달라지는 것처럼 복된 것, 행복한 것, 진짜 우리가 누려야 할 인생의 가치와 유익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하며 하나님 안에 얻어진 것들임을 알고 누릴 줄 아는 하나님 관계 속에서의 회복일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일상 속에서의 경이로움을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누려야 되며 보여야 될 가치인 것입니다. 세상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알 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뜨는 해 속에서 세상이 하나님의 손길과 창조의 섭리를 느낄까요? 부는 바람에서 그 하나님의 우리 인생을 안고 계신 온기를 느낄 수 있을까요? 바둥바둥 돼서 그냥 어이, 나름의 최선을 쓰고 용을 써서 이룬 그 업적에서 확인받고 싶어하는 그 모든 사람들의 따뜻한 시선을 우리는 그렇지 않아도 누릴 수 있는 자리에 있잖아요. 반대로 아무도 나에게 관심 갖지 않아도 하늘을 보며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응시하고 계시다는 사실 안에서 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우리 인생의 행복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너무 높은 곳만 바라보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가야 될 그 어떤 그 자리만 향하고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해보면서 그 여정 중에 오늘 이 말씀의 권면처럼 여호와께서 그 사랑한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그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아래 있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받고 있지 라는 사실에 근거해 거기까지 가는 여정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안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선하신 이끄심 가운데 앞으로 갈 방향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근데 거기만 바라보지 마시고 지금의 이 가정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사실 안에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무언가 그 이루고자 하는 그 업적, 마치 오늘 본문처럼 집을 세우고 성전을 세우고 그걸 위해 애쓰고 용쓰는 것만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누리는 평강이 없이 이루어지는 이 가정이라면 이 모든 가정들은 결국 그 성취 앞에서 허망하게 와닿을 것입니다. 왜 우리 그럴 때 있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애써서 결국 그 자리에 섰는데 이게 뭐지? 라는 마음 들 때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딱 한마디로 제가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일상의 경이로움을 회복하십시오. 오늘 하루 눈을 떠 또한 내가 잠자리 들 때까지 그 모든 게 하나님의 사랑 아래 있는 하루하루이다. 그 사랑을 느끼며 세상에 느낄 수 없는 그 사랑의 온기 아래서 여러분의 인생을 감싸 안고 포근하게 품고 오늘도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행복한 하루로 만들어 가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드리겠습니다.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어디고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 밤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음, 대단한 업적과 가업과 성취, 또 그것을 위한 애씀, 동분서주, 불철주야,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또한 한 부분이겠지만 하나님 없이 우리가 그렇게 애쓰고만 있다면, 또 이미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강이 없다면, 감사가 없고 그 하나님과 동행함이 없다면 우리가 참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말씀처럼 보라고 하시며 평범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 안에서 서로를 위해주고 또 변론해주며 함께하는 그 따뜻함, 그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을 느끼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 느끼는 것이 진짜 복된 것임을 말씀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 내가 일상에서의 경이로움을 회복하길 원합니다. 어제와 다를 바 없는 오늘을 맞이할 텐데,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모든 것이 새롭게 빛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한 날 될 수 있도록 기쁨과 감사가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겠고, 그런 은혜가 우리 주안의 모든 가족 가운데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어, 제 목장과 또 주일 예배를 위해서 또 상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칠월 또 새로운 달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부르신 그 목적을 따라서 주님의 마음을 추수한 날의 얼음 냉수와 같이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공동체 모습들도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름 사역들이 은혜 안에서 풍성하게 열매 맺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브이아이피도 기도해 주시고, 어, 그리고 지금 기도하실 때 울산에 세우신 교회들과 그를 통한 복음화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다음 공동체교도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각자 일정을 두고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한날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의 허락하신 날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누리는 그 평강, 보라 말씀하시며 한 평범한 가정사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일들 속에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그 서로를 위해주고 함께하는 그 따뜻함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하나님의 선물로 여겨지는, 그래서 그것을 누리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요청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 높은 곳만을 바라보고 너무 대단한 것을만 붙들며 또 우리가 우리의 소유의 넉넉함에 우리의 행복을 줄여버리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달렸음을 인정하고 하나님 주시는 복락을 감사하면서 허락하신 삶의 그 현장에도 기꺼이 귀히 여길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붙들어야 할 삶의 가치관들을 놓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주안의 모든 가족들이 오늘 어디에 있든지 비록 고단하지만 그 안에서 보라 말씀하시며 그 모든 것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손길을 보기 원했던 것처럼 여호와의 기업이요 또한 그 그의 열매로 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모든 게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